너의 이름을 부르며 뒤돌아 꼭 안아주던 따뜻했던 너의 향기 어떤 봄내음보다 여운이 길었던 너였어. 아직 너를 너를 그리워해. 여전히 너 내 맘 깊은 곳에 너와 걷던 길목을 지나갈 때면 나는 고개를 떨고 보네. 비오던 그 어느 날도 나보다 먼저 서 있던 오래 기다렸다고 난 다그치지도 오히려 날 안아주었던 너. 아직 너를 너를 그리워해. 여전히 너 내 맘 깊은 곳에 너와 걷던 길목을 지나갈 때면 나는 고개를 떨고 보네. 나의 모든 날에 넌 자연스럽게 처음부터 그 자리에 있던 것처럼 오래오래 간직할 거야. 우리 함께 했던 날 전부. 우리 다시 다시 만나는 날 그때 내가 먼저 달려갈게.
표현하지 못했던 온 맘을 담아 너를 더 사랑할게. 너를.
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가수 김대리입니다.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. 오늘 주말인데 여러분 박수 소리가 이렇게 작으면 좀 빈정상합니다. 여러분 좀 크게. <laughs> 네. 아, 감사합니다. 우리 제일 먼저 박수 쳐주신 분은 저쪽 오 번 테이블 여자분이 먼저 쳐주셨는데 우리 여기 언니가 또 그 함성을 좀 보내주셔가지고 두 분한테 <laughs> 수제 맥주 한 캔씩 서비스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저기 여기 네, 수제 맥주 한 캔씩. 사 번에 이쪽에 여자분, 여기 이 번에 저 여자분. 네. 어, 네, 맛있는 걸로. 네. 네, 저희 클라비스 수제 맥주 맛있습니다. <laughs> 드셔보십시오. 어, 첫 곡으로 전해드린 곡은 김나영 씨의 노래인데요. 봄내음보다 너를 이라는 곡 전해드렸습니다. 듣고 싶은 노래 있으시면 쪽지 적어주셔도 되고 자리에서 편안하게 말씀으로 좋아하시는 곡, 또 오늘 특별히 듣고 싶으신 곡, 또 축하받으실 일 있으신 분들 생일, 기념일, 또 뭐 위로받으실 일 있으신 분들 말씀해 주시면 빵빠레도 올려드리고 위로의 곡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